네. <clears throat> 이것은 제가 예전에 한 쓴 일종의 리포트인데 제목이 인간 불평등 기원론의 자연상태 가설을 기반으로 한 현대사회의 경제적 효율성에 관한 연구 라는 좀 긴 제목입니다. 예. 인간 불평등 기원론은 이제 루소가 쓴 책이죠. 루소가 쓴 책의 그 주된 이론이 바로 그 책에 있는 자연상태 가설을 기반으로 해서 현재 사회의 경제적 효율성에 대해서 어떻게 볼 것인가, 그 지표를 얻기 위한 연구인데, 우리가 이제 현대 사회가 뭐 지금 얼마나 뭐 착취가 심한가 이런 거를 사실 볼 수 있는 객관적인 지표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그 정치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그런 객관적인 지표가 좀 있어야지 지금 정치가 잘 되는가 안 되는가 이런 거를 볼 수 있고 사회가 얼마나 효율적인가 비효율적인가 얼마나 착취적인가 이런 걸 알 수가 있는데, 그런 게 없기 때문에 한번 객관적인 그런 경제적 사회, 현재 사회의 경제적 효율성을 어떻게 객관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을 그 자연상태 가설을 해서 한번 기반으로 한번 찾아보자 하는 게 레포트의 목적이었고, 그래서 한번 그 제가 생각할 때는 그 레포트라고 하기엔 참 제가 쓴 거지만 좀 잘 썼고 <laughs> 논문이라고 하기엔 좀 부족한 것 같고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그 내용을 좀 간단하게 소개시켜 한번 소개 좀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내용은 없기 때문에 좀 예. <clears throat> 그래서 그게 서론이고요. 내용이 그런 자연 상태 가설을 기본으로 해서 그런 걸 만들어 찾아보자. 그 현재의 경제적 효율성에 대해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보자 하는 거고, 그래서 자연 상태 가설을 해서 제일 기본적인 거는 이제 뭐냐면 그 원시인, 그러니까 인류가 이제 원시 상태로부터 시작해서 점점 발전했잖아요. 근데 자연 상태라는 거는 원시인일 때를 기본 기준으로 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사회의 효율성을 나타내려면 뭔가 기준이 있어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 상태, 아무것도 없는 상태를 기준으로 하자는 거예요. 원시인일 때. 근데 이 원시인일 때를 어떤 때로 봐야 되냐? 자연 환경이 파괴되지 않은, 자연 환경이 그래도 있는 원시인. 그 요새 그러니까 뭐 오지에 사는 주민 이 정도가 아니라, 그러니까 원시 시대에 요새 오지에 사는 사람들은 좀 많이 궁핍한 환경이죠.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좋은 땅이라든가 이런 걸 다 뺏기고 오지에 그 숨어 들어가서 사는 사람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 안 되고 세상에 이제 진짜 다 원시인들만 있고 사회가 좀 자연 환경이 파괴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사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기본으로 했을 때 이런 사람들이 뭐 하루에, 사실 동물들도 하루에 일하는 시간이 몇 시간 안 되잖아요. 그것처럼 이 사람들이 하루에 몇 시간을 일해서 식량을 얻을 수 있는가, 이런 걸 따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원시인은 아마 일반적으로 한 3시간 정도 일했을 것이다. 하루에. 뭐 채집을 하기 위해서든 사냥을 하기 위해서든, 그렇죠? 동물도 이 정도 이상 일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3시간 정도 일해서 하루를 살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럼 이랬을 때 3시간 일해서 하루를 살 수 있었으니까 이 사람의 그 노동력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걸 따지는 거죠. 하루에 3시간 일해서 하루를 살 수 있다는 거는 하루를 살 수 있는 뭐 음식의 양을 24라고 칩시다. 1시간을 일씩 쳐서. 어쨌든 간에, 이건 좀 복잡하니까 어쨌든 간에 그렇게 따지면은 이제 하루에 그 생산력을 그 5시간, 여기선 5시간을 했는데 5시간을 일해서 24라는 양을 생산했다고 치면 이 사람의 생산력은 5분의 24가 되겠죠. 5시간 일해야 하루를 살 수 있는 사람이니까 5분의 24. 만약에 3시간 일해서 하루를 먹고 살 수 있는 사람이라면 3분의 24가 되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따지자는 거죠. 그쵸? 이렇게 해서 따져서 이런 식으로 그 자연 상태 가설을 이용해서 따지면은 결론이 뭐냐면, 여기서 얘기하는 결론이 뭐냐면 효율성, 사회의 효율성. 사회의 효율성은 노동시간 곱하기 기술력 분의 평균 임금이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기술력이라는 건 뭘 말하냐면, 그러니까 이제 지식 같은 거죠. 이제 이 사람이 채집 활동을 하는데 약초에 대한 약초학 지식이 있다 그러면은 채집 활동을 1시간만 해도 약초학 지식이었으면 더 많은 뭐 약초를 채집할 거 아니에요? 더 좋은 약초를 채집하고. 그러니까 노동시간 곱하기 기술력 분의 이 사람이 받는 임금으로 계산할 수 있다는 거예요. 효율성을. 사회의 효율성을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따져보면 이런 거는 좀 한번 제가 이 글 자체는 이제 첨부를 해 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받으셔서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하지 않고 이런 거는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해서 따져보니까 어땠다 하는 얘기냐면 빅맥 수치를 이용해서 이제 빅맥 <clears throat> 한국의 현재 최저임금으로 보자면 최저임금이 그때 이거 쓸 당시에는 6,000원이었어요. 그러니까 꽤 됐죠. 한 6, 7년, 6, 7년 된 것 같으네, 쓴 지가. 근데 어쨌든 간에 그래서 빅맥 값을 감안하면 원시인이 아까 얘기할 때 24분의 5라고 따졌었잖아요. 그러면 현대인은 한 그 사회적 효율성이나 이런 걸 다 따졌을 때 현대인이 이제 그렇게 많이 받지 않는다는 거지. 그러니까 사회적 효율성이 결론적으로 보자면 현대 사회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보자면 현대 사회는 선진국을 기준으로 할 때 생산력에 있어서는 15배, 노동력은 3배, 기술력이 30배 증가하였고 사회적 효율성은 6분의 1로 감소했다. 이게 결론이거든요. 결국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가지 현대사회 지표를 가지고 이런 그 원시 상태 가설에 따라서 계산을 해보면 노동시간과 노동시간으로 그 현대인이 그 누리는 게 그 원시인에 비해서 그 사회적 효율성이 많이 깎아먹어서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세계 전체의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했고, 그러니까 선진국에는 그래도 낫다는 거예요. 선진국의 경우에는 그래도 노동시간에 비해서 내가 받는 게 원시인에 비해서 내가 일한 거에 비해서 받는 게 많다는 거지. 그러니까 사회적 효율성이 좋고, 선진국을 제외한 나라는 일반적으로 생산력이, 그러니까 원시인은 3시간 일하는데 요새 현대인들은 9시간 일하잖아요. 그렇죠? 9시간 일해서 생산력이 오로지 노동시간의 증대에 의해서 이루어졌고, 기술적 발전의 그 기술 발전이 거의 30배가량 증가한 걸로 보이거든요. 거의 30배가량 원시인에 비해서 현대인들의 기술에 의해서 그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거의 30배 정도 증가했는데, 그 증가한 만큼을 사회적 효율성이 하락한 것으로 거의 깎아먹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노동시간도 굉장히 늘었다는 거예요. 노동시간과 기술력이 같이 늘었는데 노동시간에 늘은 만큼만 현대인들이 거의 받고 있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상태 원시인에 비해서 별로 그렇게 나을 게 없다는 거지. 선진국을 제외할 경우. 선진국은 낫다는 거예요. 선진국은 훨씬 난데 선진국을 제외한 국가들의 경우에는 자연상태의 원시인에 비해 그다지 나을 게 없다는 얘기예요. 제가 본 결과에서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자면 현대 사회가 굉장히 착취적인 사회라는 거예요. 착취적인 사회.
그래서 결론을 보자면 이제 이게 이 그 전체적인 결론이고 이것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현대 사회가 이렇게 효율성이 낮고 착취적인 사회가 된 그런 이유가 무엇일까? 실은 착취라고 얘기를 했지만 착취 이외에도 다른 게 있겠죠. 그러니까 시스템이 사회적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거는 이제 시스템이 좋지 않다. 시스템이 현대 사회가 굉장히 복잡한데 이 복잡도를 다룰 능력이 부족해서 일 수도 있다는, 꼭 착취는 아니라는 것이. 그러니까 이럴 수도 있겠고, 그리고 기술 개발이 너무 근시안적이고 상업적인 쪽으로만 치중된 수도 있고, 이런 걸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겠다는 거죠. 다른 것들을. 근데 그 수치적으로 보았을 때의 결론은 사회적 현대 사회는 사회적 효율성이 매우 낮은 사회이다. 즉 기술의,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기술 발전, 기술은 매우 발전했다. 기술이 많이 발전한 거에 비해서 현대인이 누리는 거는 기술의 발전하고 별로 별로 크게 막 이렇게 따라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원시인이나 누리는 게 그러니까 대부분이 노동 시간을 증대한 만큼을 누린다는 거예요. 노동 시간이 약 3배 정도 늘었잖아요. 그 정도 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술 발전에 의해서 누리는 거는 그다지 많지 않다. 선진국의 경우는 좀 낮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결론은 자연 상태를, 그러니까 원시인을 기준으로 해서 놓고 보면은 현재 상태에 대해서 우리를 경제학적인 어떤 상태, 경제학적인 현재 우리의 상태, 사회의 효율성에 대한 상태를 어느 정도 원시적인 상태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재정의하고 평가할 수 있다는 거예요. 평가할 수 있고, 그리고 사회적 효율성이 기술력과 노동력과 임금이라는 세 변수에 의해서 정의될 수 있다. 그리고 이 사회적 효율성이 현대 사회가 기술력은 많이 높은데 사회적 효율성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현대인이 그렇게 많이 누리는 삶이 아니다. 이런 거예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래서 노동시간은 많은데 비해서 이제 특히나 저개발국의 사람들은 자연 상태에 비해 경제적인 면에서 그다지 나은 게 없는 삶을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다. 그리고 인류의 미래를 위해서는 좀 더 근시안적인 기술 개발 지향하고 자율 복잡한 사회 문제를 효율적으로 해결할 방법도 연구해야 된다. 예, 이런 내용이 있고, 어쨌든 간에 이걸 보시면 과연 사회가 얼마나 지금 착취적인 사회인가, 혹은 그렇지 않은 사회인가, 얼마나 내가 내가 어느 정도 요구할 수 있는가 이런 것도 예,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고용주한테 내가 어느 정도 요구할 수 있을까 이런 거를 에 대한 뭐 객관적인 지표를 얻을 수도 있겠죠. 예. 자세한 내용은 한번 다운받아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